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지금 국가대표 황의조 선수에 대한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이전까지 있었던 내용은 저번 영상에서 요약했고 오늘은 그 이후에 추가된 세 가지 소식이 나와서 정리해봤어요. 황의조 지인들과 영상 돌려봤다. 사실이면 최대 징역 십 년. 축구선수 황의조가 자신의 사생활이 담긴 영상을 지인과 돌려봤다는 주장이 나왔다. 불법 촬영 피해자 A씨 측 법률대리인 이은희 변호사는 황의조가 지인과 해당 영상을 돌려봤다는 의혹을 추가로 제기했다. 유포자는 지난 십육 일 구속 전 신문 당시 황의조가 지인과 불법적으로 촬영물을 공유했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고 그 외 추가 범죄 행위가 언급됐다고 밝혔다.
지인들이랑 돌려봤다고?
먼저 황의조는 이전에 법률대리인 입장문을 통해 자신이 찍은 영상은 촬영을 하는 걸 상대방도 알고 있었고 연인들끼리 찍는 건 사적 영역이니 비난하지 말라며 유포는 자신이 한 게 아니라 그 인스타 협박범이 한 거니까 자신이 되려 유포를 당한 피해자라고 주장했었는데 알고 보니 주변 사람들이랑 신나게 돌려봤다는 겁니다. 피해자는 방송에 나오는 유명 유부녀라는데 피해자는 미칠 노릇이겠죠. 아니 근데 유부녀가 가정을 놔두고 그런 거면 불효 아닌가? 뭐 그거야 어쨌든 유포에 대해서도 보면 한 집에서 모여 다같이 비디오 틀어놓고 보는 시대도 아니고 돌려봤다는 표현이 카톡으로 공유했다는 얘기 같은데 그러면 그 행위는 빼박 유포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일단 저건 변호사 측의 주장이고 저 돌려봤다는 내용이 사실인 경우 최대 십 년 이상의 형량까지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만약 돌려본 게 진짜고 그 같이 봤다는 지인들도 같이 뛰던 국대 선수들이기라도 해봐. 그러면 이제 문제가 더 심각해지는 건데 저 스노우볼이 과연 어디까지 굴러갈까?
점점 무서워진다.
거기다 이제 추가 피해자가 또 나왔다고 해요. 황의조 불법 촬영 또 다른 피해자 나왔다. 경찰은 최근 황의조 불법 촬영 사건과 관련 유포된 영상에서 다른 피해 여성 A씨의 신원을 확보하고 불러 조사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당시 황의조가 촬영한 사실을 몰랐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피해자가 촬영 사실을 몰랐다? 이건 끝난 거죠. 그 전에 다른 여자를 촬영한 부분에 대해서는 황의조는 서로 동의하고 찍었다. 그리고 그걸 같이 보기도 했다고 했었고 상대의 여자는 동의한 적이 없고 삭제해달라고 말했었다고 했었죠. 그니깐 저 케이스는 어쨌든 촬영했었다는 사실을 서로 알고 있었다는 건데 이번에 나온 피해자 같은 경우는 아예 촬영이 됐었던 사실 그 자체를 모르는 겁니다. 알았으면 삭제해달라고라도 했었을 텐데 그니깐 저건 빼박 몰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은 앞으로 또 다른 피해자가 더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 동의하고 찍어놓고 이제 와서 찍힌 줄 몰랐다고 할 가능성은 없냐고? 그렇게 허술하게 수사하지 않아요. 참고로 불법 촬영 영상은 엄청 심각하게 다루기 때문에 프레임 하나하나 정밀 분석까지 하는데 거기서 만약 피해자 측이 카메라를 인식하는 장면이 있거나 카메라에 대해서 언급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의 황의조 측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반박할 증거가 없으면 황의조가 지는 게임인 거죠. 거기다 몰랐다고 주장하는 쪽은 애초에 몰랐다는 증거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증거는 저 여자도 찍고 있는 걸 알고 있었다라고 주장하는 쪽이 가져와야죠.
진짜 가불기 걸린 거네.
어쨌든 이런 식이라면 이제 황의조랑 놀았던 모든 여자들은 전부 의심해봐야 하지 않을까. 혹시나 나도 모르게 찍혀있을지도 모르는데 진짜 형수가 쏘아 올린 작은 공 하나가 황의조 커리어를 한순간에 찢어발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경찰이 그 인스타 협박범으로 황의조 형수를 지목하게 된 이유가 떴는데 이것도 충격입니다. 내용을 정리하자면 지난 봄에 황의조의 형수가 남미로 여행을 가려는데 가져갈 핸드폰이 마땅치가 않자 황의조가 형수에게 안 쓰고 남는 아이폰을 빌려줬다고 해요. 참고로 황의조랑 황의조의 형 그리고 형수 이렇게 셋은 핸드폰도 안 잠그고 서로 공유할 정도로 친한 사이였다고 합니다. 그러곤 유월 갑자기 황의조를 협박하는 인스타 계정이 나타났고 황의조는 이 사실을 형과 형수에게 알렸는데 셋은 논의를 한 끝에 경찰에 신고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협박범은 고소를 취하하라며 또 협박을 했죠. 그리고 나서 경찰이 밝혀낸 수사 내용을 보면 그 협박범이 어디서 접속했는지 아이피 추적을 해봤더니 황의조의 동선과 일치했다고 합니다.
황의조의 동선이랑?
그니깐 황의조가 묵었던 숙소에 씨씨티비를 확인했더니 거기에 형수도 투숙객으로 머무르고 있었더라는 거죠. 거기다가 추가로 인스타 협박범이 황의조의 사생활 영상을 유포한 지 두 시간 뒤에 형수가 네이버에서 아이피 위치 추적에 대해 조사했다는 기록도 찾았다고 합니다. 그니깐 정리하면 형수는 황의조가 쓰던 핸드폰도 가지고 있고 황의조랑 핸드폰도 공유하고 황의조가 협박당할 때 협박범이랑 같은 숙소에 머물렀고 그 아이피도 겹치고 협박한 뒤엔 아이피 추적에 대해 알아봤다는 겁니다. 모든 조사 내용이 전부 형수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건 뭐 조작이 아닌 이상 빼박이 아닌가.
근데 형수는 황의조가 협박당한 사실에 대해 같이 의논할 때 왜 경찰에 신고하자고 했을까?
뭐 내 개인적인 뇌피셜을 굴려보자면 그 황의조랑 남편 앞에서 신고하지 말자고 하면 의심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일단은 신고하자고 해놓고 뒤에 가선 인스타 계정으로 고소 취하를 요구한 거라고 봅니다. 그래야 의심을 안 받을 테니까. 근데 생각할수록 이상한 점이 있죠.
이상한 점?
동기가 없잖아. 처음에 협박했을 때도 돈을 요구한 게 아니라 그냥 뒤통수 치고 다닌 여자들한테 사과하란 말뿐이었고 그것도 보통 협박을 하려면 내가 유포하기 전에 내가 말하는 요구사항을 하라는 식으로 강요하는 게 정상인데 황의조 쪽에서 요구사항을 들어준다 안 들어준다 대답하기도 전에 바로 유포부터 했죠. 거기다 형수 입장에선 지금껏 황의조 옆에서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었으니 그러면 나름 수입도 괜찮았을 텐데 굳이 저렇게 황의조를 나락으로 보내버리면 자신도 밥줄이 끊기는 거 아닌가?
그리고 무슨 정의감이라고 보기도 힘든 게 본인은 협박을 하는 과정에 타인의 사생활 유출까지 해서 이제 범죄자가 되게 생겼는데 거기에 무슨 정의가 있고 목적이 있을까? 돈도 아니고 정의감도 아니면 결국 남은 건 시기나 질투, 원망이나 원한 같은 감정들 뿐이겠죠. 황의조의 형수가 황의조한테 저렇게까지 격렬한 감정을 가지고 있을 만한 사연은 도대체 뭘까? 둘은 무슨 사이인 겁니까? 그런데 황의조는 지금까지도 형수가 그럴 리 없다며 결백을 믿고 있다고 하니 참 황당하기 그지 없어요. 계속 그렇게 현실 부정만 한다고 일이 해결될 수 있을까? 그러다가 형수가 진짜 범인이라고 나오면 또 어떻게 태세 전환을 할지 궁금하죠. 어쨌든 오늘은 황의조의 사생활 유출에 의한 추가 피해자 소식과 형수의 미스테리한 정황들을 알아봤는데 진짜 어디 소설에나 나올 어질어질한 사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계속 드는 생각인데 황의조의 형이랑 그 유명 유부녀 방송인의 남편이 제일 불쌍하다.